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솔라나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십삼만 천팔백오십 원에서 이 앞전 상승분의 되돌림, 이 건전한 조정 받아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십삼만 사천구백오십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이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백만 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으로 무려 팔천만 원 수익을 보셨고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 무지성 개인매매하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결단력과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제가 추천드렸었던 업비트, 이 급등코인, 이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만 단 칠 일 만에 육백육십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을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이 백, 이백만 원 시작되는데 투자금액이 소액이라서 걱정이 많으셨지만요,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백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요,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갈 코인 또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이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일 번 또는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좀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솔라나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최근에 굉장히 강한 이 강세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고 지켜줄 자리는 잘 지켜주고 있는데요. 이 솔라나 코인은요, 제가 앞전에 이 바닥권 구간에서부터 추천을 드리면서 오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안겨드렸고, 또 최근 이 구간이죠. 이 수렴 구간에서 정보방에 이렇게 십이월 십팔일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이 종목명은 솔라나, 매수가 구만 사천 원, 손절가 구만 천 원 잡아드리면서 목표가를 제가 십오만 원 부근에서 일 차 매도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 차트 보시면요, 십이월 십팔일, 자, 이날이죠. 이날 기점으로 재차 양봉을 지지받아주면서 이틀 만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잡아드렸었던 이 목표가 십오만 원이죠. 이 라인인데 일 차 목표가 터치하면서 overshooting까지 나와주었는데요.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십이월 십팔일 이 구만 사천 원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서요, 이 최고점까지는 무려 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유튜브 영상으로도 이 솔라나 코인 자신있게 추천을 드렸고, 정보방에서 십이월 십팔일 날 이 구만 사천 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목표가는 십오만 원 이 부근에서 일 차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히 결과로 이렇게 십오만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하니까요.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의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 드리면서 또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솔라나 가격 백 달러 미만으로 마감, 어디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이 기사를 살펴보시면요. 이 솔라나의 가격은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하강 저항 추세선을요, 이렇게 돌파한 후에 이후에 상승을 했고, 이 구월에는 이 지지선과 동일한 이 추세선을 이렇게 확인을 하며 이 상승 궤도, 이 가속도가 붙었고, 이러한 상승세는 십이월에는 백이십육 달러 정점을 찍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시작된 상승세의 정점을 찍었고, 일반적으로 이 사파동은 대칭 삼각형의 형태를 취하는 경우가 많으며, 따라서 이 조정 국면의 바닥에 도달했다라는 것은요, 이 그럴듯하고 이 솔라나 가격은 돌파를 경험하기 전에 이 삼각형 내에서 통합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시나리오가 전개가 되면 이 솔라나 상승의 정점에 대한 이 잠재적 목표가는요, 현재 가격에서 무려 이 구십 퍼센트, 이 구십 퍼센트 상승한 백팔십 달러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 솔라나 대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전쟁은 이 개발자들이 결정할까요? 라는 기사를 살펴보시면 이 솔라나의 이천이십삼 년 개발자 보고서에 따르면 솔라나 네트워크 이 월간 활성 개발자는요, 이천오백에서 삼천 명이고, 또한 이 솔라나 네트워크는 작년에 개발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했으며, 이는 솔라나와 이더리움의 전쟁에 주목할 만한 승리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라나 네트워크 엔에프티 프로젝트 이더리움의 뒤를 잇다라는 이 대목을 살펴보시면요, 솔라나는 작년 일월 십육 점 삼공 달러에서 이 보도 시점에서 백 달러 이상의 오백 퍼센트 급등을 하며 호황을 누렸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백십오 달러였었던 이 비트코인 에스이씨가 모든 현물에 이티에프 신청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후로 구십이 달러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 교환거래, 이 상품 제공 업체인 이 코인셰어스의 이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요, 일월 첫째 주에 이 솔라나 투자 상품의 총 오백만 달러가 유출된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크립토슬램에 따르면 지난 삼십 일간 네트워크의 대체불가 토큰 판매량은 이더리움의 뒤를 이었습니다. 이 솔라나는 삼억 팔천만 달러, 이더리움은 삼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벌여들였습니다. 이 그만큼 이 솔라나의 파급력이 커지고 있고 이더리움을 능가하고 있는 부분들이 확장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솔라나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과거 이 저점에서부터 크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은요, 이 저점, 이 구간에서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이어왔고 이 상승 시점, 이 시점으로부터는 본격적인 핸들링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 주체 세력의 수익화 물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으면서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한 이 강한 상승 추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조정 국면에서는요, 유의미한 거래량 이탈 없고요. 이 되돌림 조정 구간에서는 이 보이다시피 이 영 점 삼팔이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솔라나 코인 추가 상승 파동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이며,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수렴해주면서 바로 이 오일 이평선 고개 들어주려는 흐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일 이평선이 이렇게 고개 들어주면서 바로 위에 있는 이 이십이 평선 재차 try 후에 돌파 상승하는 이런 모멘텀으로 이 패턴의 관점으로 본다면 역 head and shoulder 나오면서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최저가 매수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 이 부분은 제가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 코인 아직까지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글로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레버리지까지 더해지고 무려 수익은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의 불장, 이 히스토리를 보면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바로 이 엔에프티 메타, 그리고 밈코인 메타, 그리고 웹쓰리 등 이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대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렇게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들, 이 솔라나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폭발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이 현물 코인들, 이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브이아이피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인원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일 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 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삼백 명, 이 삼백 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솔라나 코인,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이 수치들이 나와주면서 현재 차트적 위치도요, 이 조정 구간에서는 이 큰 거래량 이탈 없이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아주면서 이 낙폭분의 이 갭을 채워주는 일 차 시그널이 나와 주었다라는 것은 결국은 이 영 점 삼팔이 이 피보나치 이 구간에서 이 되돌림 나와주면서 이 turnaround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